안녕하세요. 아침에 주는 축복을 함께 나누고 싶어서 마이크를 잡아봅니다. 오늘따라서 안개가 너무 많이 꼈네요. 아마도 어제 밤새도 비가 내린 것 같아요. 그런데 그 속에 어느 누구는 매일같이 오는 산을 좀 오기 좀 그러지요. 근데 오늘 저는 혼자 좀 와보니까 나만을 느낄 수 있는 산 너무 아름다운 거. 그죠? 때로는 같이 가는 것도 행복하고 때로는 혼자 걷는 것도 무지 행복하네요. 그죠? 아마도 제가 일 년 전에 영상 한번 찍어서 올린 적이 있었죠. 비 오는 날 아침 문득 오늘 그런 생각이 나요. 이야, 보세요. 이게 누굴 위해서 다 준비했을까요? 이게 누굴 위해서 이렇게 아름다운 나라에서 살고 있죠. 그리고 인생을 살다 보면 항상 안개가 있지요. 안개. 그죠? 안개. 그런데 안개는 참 오래 가지 못하더라고요. 그죠? 오래 가지 못하더라고요. 근데 우리는 안개 때문에 너무나, 그죠? 고통스러워하고 힘들어하는지도 몰라요. 중요한 것은 안개는 반드시 걷힌다는 것입니다. 그죠? 예, 그 안개 다음에 비춰주는 그 햇살은 바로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다. 이런 이야기죠. 그죠? 여러분, 안개를 두려워하시겠습니까? 아니면 이 순간, 아, 나에게 바로 인내의 시간이구나. 새로움을 준비하시겠습니까? 그죠? 과연 여러분 어느 쪽이십니까? 예, 여러분, 아마도 제가 보기엔 그런 것 같아요. 우리가 세상을 살다 보면 반드시 이렇게 환하게 웃는 그날이 준비되어 있다. 그죠? 그날 위해서 여러분 너무 힘들어하지 마세요. 그죠? 그리고 내 인생에 안개가 안개 끼거들라. 안개 끼거들라. 아, 이제는 거칠 날이 얼마 남지 않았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 좋을 것 같아요. 예. 지난번에는 이 빗방울이 언제 떨어지나 했는데 이렇게 기다려주는 여유. 한번 기다려볼까요? 쉽지 않더라고요. 근데 아주 오래 가요, 이게. 음, 그죠? 어떠세요? 와, 빗방울 영롱함 한번 발견해 봅니다. 그죠? 와, 음, 여러분 느껴보시죠. 이 자연의 향기를. 음? 자연의 향기를. 그죠? 저도 오늘 참 많이 망설였는 아침에 산에 오니까 너무 기쁜 것 같아요. 음, 그죠?
너무 아름다운, 예, 다시 한번 영상을 이렇게요. 이렇게. 음, 야, 여러분. 저희가 이, 이 속에 살고 있어요. 그죠? 이 속에. 이슬비도 내리네요. 좋아요. 더 좋아요. 왜냐? 반드시 비는 그치고 안개는 물러가니까. 그죠? 오늘 새롭게 시작한 아침, 여러분에게 풍성하고 보람되고 그리고 뜻이 있는 하루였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여러분 멋진 하루 만들어봐요. 예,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이상입니다. 예, 이상 강병남이었습니다. 음, 너무 멋지다. 감사해요. 음, 예. 야.